스페인에 와 있는 아버지, 비행 잘하셨습니까?
예, 잘했습니다.
<laughs> 오늘부터 시작인데 화이팅 하십시오.
마드리드 왕궁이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어떻습니까? 건물 곳곳이 다. 오. 여기가 어디라고요, 아빠? 아, 마음에 듭니까?
No quito, os dejo así. Así mejor, ya voy cambiando. Ok, thank you.
어디 잘 지내세요? <laughs> 이게 피스타치오 맛이고 레몬. Thank you.
Un segundito, chica, ya las ayudo.
예. 드셔보시죠. 오, 레모네이드 맛 젤라또. 피스타치오 맛.
이게 두바이?
두바이 맛인데. 네. 두바이 초콜릿이 피스타치오가 들어가 있거든요. 난 레모네이드.
먹어.
꾸덕꾸덕. 레몬도 맛봐봐요, 아빠.
이거 맛을 못 보던 맛이야.
오케이.
옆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는데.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선생님, 아까 버스에서 얘기 들으셨죠?
어?
저분들 보면서 먹고 사는 방법도 가지가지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조심해서 내리시고요.
그래서 스페인 명동이래요.
포시즌.
응.
우리나라로 치면 곰이 엄청 많았대요, 마드리드에. 그래서 이게 마드리드의 상징인데 꼬리가 반들반들하죠. 왜 반들반들할까요? 저 꼬리를 만지면 부자가 됐대.
아, 점프 점프.
뒤꿈치 만지면
<laughs> 아빠 들부자예요, 들부자. <laughs>
저녁에 화려하게.
그쵸, 밤에 화려할 것 같죠. 어? 아, 그림자 져가지고 이건. 하나, 둘, 셋. 종류를 골라야 돼서 이거는 그게 안 돼요. 와, 먹어보겠습니다. 솔비치에서 자유 시간이 주어져서 마그네틱을 고르고 있는 아버지. 마그네틱 몇 개 사게요?
네, 세 개요.
누구누구 주려고요?
우리하고 아들하고 딸하고.
예, 이쁜 걸로 골라주세요. 너무 많아서 선택장애가 옵니다. 어딘지 모르지만 일단 걷고 보는 건물 곳곳이 다 멋있긴 하다. 아버지. 멋있다. <laughs>
닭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오.
보세요. 이거.
스페인 오신 소감?
날씨가 많이 도와주네요.
그렇게 안 덥죠? 음식은 다 입에 잘 맞으시나요?
예.
다행입니다. 아직 남은 8일간도 파이팅 하시죠. <laughs> 편하게 뭐. 오. 와우. 그냥 안에 맥주랑 가볍게 하기 좋은 그런 거다. 오, 케밥? 소세지, 비엔나 소세지 같은데 이거? <laughs> 오, 맛있겠다. 응. 자리.
예. 쉘. 빠바바바. Oh, I love you, baby. 영매. YMCA. YMCA. 영매. YMCA. YMCA. 어디가 어디가?
문도 안 열었어.
아, 우와. 첫 개시구나. 오.
얘네들은 우리를 이해를 못해요. <laughs> 이렇게 저녁을 빨리 먹는다고.
아. 아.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laughs>
네.
벨라. 맛있게 드이소.